네, 안녕하십니까. 이십 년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있는 어, 주식 유튜버 장뚱샘입니다. 오늘은 어, 그래서 테마 선별 확장법, 어, 이제 작전주까지 쭉 가기 위해서 그 다음 단계인 이제 어떻게 테마를 더 쉽게 구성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스템반도체 쪽을 지금 고, 보고 있으니까 테마가 확장되어 간다는 느낌이 이전 강의에서 계속 했지만, 이제는 그러면 더 깊이 봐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테마가 시스템 반도체의 테마가 될 거면 요 안에서 다양한 사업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죠? 테마가 그러면 먼저 네이버에서 시스템 반도체를 써서 쳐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먼저 읽어보는 작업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그럼 무엇이 있는가 이렇게 한 번씩 클릭을 해서 어, 내용들을 보고 이게 읽은 내용들을 엑셀에 수집을 합니다. 이렇게 수집을 하면 되는데, 보시면은 어, 시스템 반도체가 무엇인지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요거를 어, 전체적으로, 그죠? 어, 부분 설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시스템 반도체는 어, 반도체는 어, 저장 메모리, 즉 반도체라는 것은 저장한 부분에 있는 메모리와 그리고 비반도체, 저장하지 않는, 즉 어떤 연산을 처리하는 것이 있는데, 시스템 반도체는 이 연산을 처리하는 부분의 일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메모리 혹은 비메모리라고 하는 비메모리 부분에 시스템 반도체를 넣지만, 해외에서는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광개별 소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럼 시스템 반도체가 어디 쓰이냐면은 우리 자동차, 에너지, 의료, 환경, 그죠? 적혀 있죠. 제가 정리 좀 했습니다. 에이아이, 자율주행차 등의 사 차 산업의 핵심 부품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개발하는 이 반도체가 바로 그런 기-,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삼성이 장기적인 성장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안에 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럼 이렇게 봐야 됩니다. 우리 주식을 하기 때문에 시스템 반도체만 보면 안 되고 그 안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뭐가 있는지 보면은 팹리스 그리고 파운드리라는 어, 두 가지 부류의 시스템 반도체 업체가 있게 됩니다. 요 두 개를 반드시 찾아놔야 되고, 네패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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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얼마 전에 상승, 상승했던 네패스가, 어, 이 파운드리 쪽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알아야 우리가 주식을 성공할 수가 있죠. 그리고 팹리스를 보면은 이것은 뭐냐면은, 어, 설계와 디자인, 판매 등을 하는 회사, 즉, 어, 팹리스는 어떤 디자인을 설계해주고, 그죠? 네, 그런 식의, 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 그리고 파운드리는 후공정, 후공정이라고 해서 팹리스에서 설계받은 반도체 칩을 제조해주는 회사, 그죠? 어, 후공정 업체라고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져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다음 할 일은 뭐냐면 이 지금 현재 대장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대장은, 음, 제 생각은 큰 기업을, 기업이 큰 걸 대장으로 보지 않고 이렇게, 어, 네패스를 제가 지금 대장으로 지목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패스를 보시면, 어, 주식시장에서 네패스를 한번 보도록 하면, 네패스는 현재 이렇게 장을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어, 지금 현재 장에서 뚫고 올라오는 게 저는 대장이다. 이렇게 어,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네패스를 봐서 현재 대장을 찾아내야 됩니다. 현재 대장 요 엑셀 한번 정리한 거 예, 이제 보시면서 유튜브에서 영상이 있으니까 어, 정지해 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가 길어지면 또 한번 연결해서 내일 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 합쳐서. 그래서 네패스가 뭐 하는 회사인데 한번 보고 그 안에 있는 자료들 엄청 많으니까 인터넷에 찾아가지고 수집을 합니다. 더블유엘피, 즉 어, 반도체 후공정에서 자사기술 핵심인 bumping 기반으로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패키징, 그죠? 하는 기술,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어 본격적인 매출을 올리고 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패키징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 이제 지분율 같은 분석하는 부분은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드디어 우리는 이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모든 종목을 수집해야 됩니다. 여기 돼 있는데 여기 적혀 있는 자료는 엑셀, 여기 제가 어, 수집하는 부분 말씀드렸죠. 그죠? 어, 저번 강의에서 제가 어, 자료를 이렇게 관심 종목을 수집한다. 요 일단 제가 이렇게 수집한 건 이렇게 놔둘 테니까 일시정지해서 한번 보셔도 될 것 같고, 그죠? 예, 요, 요 내용을 설명을 다 하면은 또 우리가 이 강의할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짧게 잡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서 어, 요거 즐겨찾기 같이 넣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전체 종목을 찾습니다. 전체 종목을 찾은 다음에 그럼 네패스가 관련되어 있는 어, 방, 반도체 후공정 업체가 뭔지 요 인터넷에 있는 자료들을 가지고 모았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후공정 시그네틱스, 그죠? 예, 시그네틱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시그네틱스, 아남전자, 에스에프, 에스에프티, 원익 아이피에스, 디비하이텍, 네패스, 리노공업. 이, 이 기업들이 바로 어, 반도체 후공정, 즉 팹리스 업체에서 받은 그 디자인이나 설계도를 가지고 제조를 해주는, 어, 요 지금 네패스가 제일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네패스 관련으로 해서 이 여기 있는 기업들도 같이 뜰 수가 있죠. 예. 그러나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매수 주체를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팹리스 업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정리한 거는 어 직접 쓰셔도 됩니다. 어, 일단 인터넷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팹리스 업체는 에이디칩스, 칩스앤미디어, 어, 더블 멀티미디어, 어보브 반도체, 시니틱스. 어제 어보브 반도체 한번 봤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뭘 하냐면은 이제 어 파운드리 업체는 이거다, 그죠? 팹리스 업체는 이거다. 그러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제가 이 강의 중에 말씀을 드리지만 매수 주체를 찾아야 된다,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그죠? 요 종목을 가지고 어 요렇게 기관, 외국인, 개인. 개인도 여기서 매수 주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아주 큰 기업, 삼성전자 같이 아주 큰 기업이 아닌 이상은 어 뭐라고 했죠, 그죠? 매수 주체는 하나다, 그죠? 어 그래서 이 장에서 매수 주체가 누군지를 찾아봐야 됩니다. 일단 제가 먼저 정리를 한 것은 기관이, 기관 종목이 대표 종목이 뭐가 있을까 라고 봤을 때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어보브 반도체를 제가 어, 선정을 했습니다. 왜 선정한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게 되면 이제 한미반도체를 치면, 그죠? 어. 한미반도체를 치면 어, 요렇게 제일 처음에 이렇게 작게 되어 있으면, 그죠? 어. 항상 당겨서, 그죠? 이렇게 당겨서 보면 전체적인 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음, 기관이, 그죠? 어, 보유한 금액이 여기서부터, 그죠? 거의 몇, 시작됐다고 보면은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이게 제일 중요한 차트라 했죠, 그죠? 어, 이 매수 주체가 이 매집봉, 매집봉이 제일 중요한데 보면 대부분 기관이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는 기관이 지금 운영 계속 유지하는 매수 주체 종목이라고 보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기관 종목이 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거죠. 기관 종목이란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 우리가 정리할 거, 한미반도체, 어보반도체, 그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 뭐냐면은 외국인 종목을 찾아보는 겁니다. 예, 앞부분 약간 수정했습니다. 수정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외국인 종목을 보면은 아, 요거 여기 두 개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아니고, 어, 리노공업을 보면 지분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아, 삼십칠 퍼센트가 넘죠. 한 삼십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대니까 리노공업의 경우에는 외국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 말인지 알겠죠? 아시겠죠? 예, 고영의 경우에 보면은 엄청납니다. 고영은 지금 외국인 지분율이 어, 칠십 퍼센트, 그죠? 육십 퍼센트 넘어가죠. 거의 뭐 이건 외국인 기-, 외국계 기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각 종목에 대한 지분율을 분석해야 됩니다. 도대체 그럼 작전은 언제 보여줄 건데, 작전은 이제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했는데, 음, 작전 가능 종목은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분류하는 방법은 일단 자본금이 적고 한 백억, 이백억대 정도, 이, 이 전체 규모에서 천억대 이런 것들의 이런 종목에는, 어, 작전이 들어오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작전세력이 들어온다고 해도, 어, 이걸 띄울 수가 없죠. 그죠? 어, 띄우게 됐을 때 또, 아, 본인들의 작전 이외에 다른 걸로 인해서 컨트롤이 어렵기 때문에 이제 작전 종목들은 요렇게, 어, 일단 자본금 규모가 작아야 됩니다. 자본 규모가 지니틱스, 칩셋미디어, 라닉스의 경우에는 지금 자본금 규모대가 작고, 그 다음 요 차트 부분은 제가 다 끊어서 다음 동, 다음 강의에서 이 어떻게 이제 작전 종목들이 매집이 들어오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테이블을 다 보여주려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일 등으로 갈 거, 이 등으로 갈 거, 삼 등으로 갈 거를 정하는 거죠. 지금 저는 이제 네패스를 잡았듯이 이런 식으로 먼저 테이블을 정리를 하게 되면 여러분이 어 이제 주식을 할 때 조금 더 어 뇌동매매를 하지 않고 이 주식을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럼 지금 네패스가 급등했는데 그 다음 또 뭐가 될 건데 하면 이, 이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요거, 요거까지 설명을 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가지고 내일은 또 작전주 또 세밀하게 보시면 네패스의 경우에는 요 부분이 지금 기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어, 개인이 팔고. 그러면은 요, 요 기관이 들어온 종목이면 매수 주체가 월요일도 기관의 다른 매수 주체 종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관의 매수 주체 종목에서 제가 선정할 것이 이제 지분율을 보고 계속 공부하면 되니까 일단 어, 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의 경우에 이렇게, 그죠? 전체적으로 지분율이 상승하고 있다. 그죠? 여기 한번 빠지고 다시 여기서 준비를 하고 있죠. 이런 종목의 경우에는 이 부분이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 됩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한번 어, 이것도 가능할 것 같다고 했던 어보브 반도체, 그죠? 이 경우에도 지금 제가 어, 이 부분을 주시했었죠. 어, 이 부분. 그러면 또 올라가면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끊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그죠? 백 퍼센트 맹신하면 안 되고 힘이 있다. 아, 그리고 내려갈 수도 있고 뭐 횡보할 수도 있겠죠. 근데 내려갈 확률이 좀 낮죠, 현재. 어, 테마가 이쪽 테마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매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은 그러면 왜 제가 지금 주, 주시했던 지니틱스, 지니틱스, 그 다음에 그죠? 하고 어, 칩스 앤 미디어 보시면 지분율을 보시면 어, 칩스 앤 미디어, 그 다음에 라닉스, 요 중에 지금 작전이 많이 들어온 것 같다 하는지 보면 요런 지분율을 보면 그냥 개인만 계속 사고 이 회사가 규모가 다른 회사에 비해 작은 경우에는 작전이 들어올 확률이 많습니다. 그럼 내일은 이, 이 부분을 더 강의를 하도록 하고, 오늘 오 강에서 하는 이야기는 테마주를 어떻게 더 확장하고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지, 요 안에서 우리가 작전을 펼친다면 어떤 종목이 작전이 될 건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구성한 다음 세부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게 됐을 때는 여러분도 스스로가 작전주를 골라낼 수 있는 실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치고 내일은 그래서 더 깊게 작전주 선별법 부분에 지니틱스 그리고 라닉스에 대해서 좀 더 한번 강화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작전주 쪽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